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맛있는 애호박 부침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일단 밭에 가셔갖고 자, 애호박을 하나 따갖고 오세요. 자, 애호박의 그램수는 330g 정도 나가고요. 채칼로 밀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칼로 썰어서 준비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칼로 쓰시는데 너무 두껍게 썰어 버리시면 나중에 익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요. 자, 적당한 굵기 얇게로 맞춰갖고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집에서 보통 애호박전을 만들 때는 보통은 동글동글하게 썰어서 계란물을 발라서 굽지만은, 자, 오늘같이 애호박 채전을 만들 때는 밀가루 없이도 자, 부침개 가루로도 그냥 쉽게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 편하게요. 오늘 애호박 부침개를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여기다가 건새우를 넣을 거예요. 자, 갈아서 넣던가 아니면 작은 새우 같은 경우는 그냥 넣어갖고 이 애호박하고 같이 반죽을 해서 풍미도 근사하게 아주 달달하니 맛도 좋은 애호박 부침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세요. 자, 물 반죽을 하질 않을 거예요. 여기다가 꽃소금을 3g 정도만 계량해서 잘 고루 버무려 주세요. 한 5분 정도 절이고 나면 애호박에서 이제 살짝 이제 수분이 나올 텐데요. 여기다 부침가루를 넣고 오늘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분 동안 절이는 동안 중간에 한 번씩만 뒤집어 주시면 돼요. 5분 동안 다 절여 봤고요. 살짝 수분이 생겼는데요. 여기다가 계란 한 개를 정도 깨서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란 한 개를 자, 깨 넣어줬으면요. 자, 노른자와 흰자를 잘 고루 한 번만 뒤집어 주시고요. 자, 건새우를 준비해 주세요. 자, 맛연사는 집에 자, 이렇게 작은 건새우가 있어서 15g 정도만 계량해서 잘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새우가 없으면 그냥 큰 건새우, 보리새우를 넣으셔도 돼요. 근데 너무 크면 씻기 불편하니까요. 믹서기에다가 살짝 씹힐 정도로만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리새우를 잘 갈아주셨으면요. 요래요래 잘 섞어 주시고요. 애호박 부침개에 좀 맛있는 색감을 좀 내주기 위해서 대파 파란잎을 3장 정도만 준비하시고요. 약 30g 정도 나가고요. 자, 얇게 슬라이스해서 같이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를 다 썰으셨으면요. 자, 애호박하고 잘 뒤집어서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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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정말 애호박 채전 부침개가 정말 더 맛있어지고요. 여기다가 부침개 가루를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맛연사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백설표고요. 부침개 가루는 한 45g 정도 넣어서 주시는데 한 번에 그냥 다 때려서 놓으시면 뭉쳐버리니까요. 절반 나눠서 살살살 풀어 가시면서 묻혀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그냥 후끄닥 후끄닥 하고 뒤집어 주시면 나중에 애호박이 다 부스러질 수 있어요. 요래요래 자, 아기 다루듯이 자, 살살 버무려 주셨으면요. 조금 더 업을 시켜줄게요. 여기다가 좀 매콤한 맛을 좀 깔끔하고 매콤한 맛을 내주기 위해서 청양고추를 2개 정도만 자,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청양고추가 좀 들어가야지 나중에 좀 느끼한 맛도 끝맛이 알싸하게 매우면서도 깔끔한 맛을 내주기 때문에 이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더 맛있어요. 아이들이 먹을 때는 청양고추는 빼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부재료하고 양념이 다 들어갔고요. 이제 잘 반죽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밀가루 같은 경우를 썼을 때는 반죽을 하면 좀 더 잘 엉키겠는데 부침개 가루를 하기 때문에 좀 부스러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집는 스킬이 중요하니까 잘 영상 잘 보시고 맛있게 뒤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반죽 완성. 자, 요래요래 잘 만들어 주시면 돼요. 가스레인지에다가 시동을 걸어 주세요. 자, 불은 중약불로 해주시고요. 식용유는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중간중간마다 식용유 모자라면 리필할 겁니다. 자, 부침개 사이즈는 자, 입맛에 맞게끔 자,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나는 작은 게 좋다 하면 요래요래 좀 작게끔 올려서 부침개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나는 귀찮다 하신 분들은 그냥 한 방에 그냥 크게 달덩이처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침개를 붙여주시면서 언제 뒤집어야지 망설이시지 마시고요. 자, 팬을 한번 흔들어 봤을 때 꾸덕꾸덕하게 굽고 자, 뒤집어도 된다 싶을 때 그냥 뒤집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탈까봐 걱정되셔갖고 너무 많이 뒤집게 되면 다 부스러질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역시 맛연사는 이렇게 작게 붙이는 거는 손이 근질근질해 갖고 이렇게 작게 못 만들겠어요. 귀찮아서가 아니라 이렇게 한 방에 크게 달덩이처럼 좀 붙여줘야지 좀 먹는 것 같죠. 자, 맛연사는 이렇게 좀 크게 붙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압을 넣고 우라차차차. 자, 오늘 가족분들하고 애호박 부침개 맛있게 만드셔갖고 막걸리 한 잔, 아이들은 사이다 한 잔, 자, 즐거운 식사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자, 맛나게 응용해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음,
다음에 장떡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Very good.